젊었는데 할머니 돼버리네, 그죠? 어. 어, 앞으로의 우리가 할머니라는 개념을 갖지 말자고요. 어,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손주를 놓으니까 할머니라는 개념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삶을 세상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은 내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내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면서 어, 이게 손자에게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연연하지 마. 내 인생을 멋지게 살면 어떻게 되냐? 우리 손녀나 손자가 태어나서 아이가 자랍니다. 자라면서 한, 어, 이 다섯 살, 일곱 살 되니까 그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할머니 어때? 이러니까 멋쟁이. 어, 요래 되면 되는 거예요. 응? 어, 그거로 끝이에요. 할머니 어때? 멋쟁이. 우리 아이한테 그 소리만 들으면 끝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나를 잘 갖고 나가야 되는 것이 우리 아이들한테 앞으로 내가 어떻게 보이게끔 지금 살 거냐. 이걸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 자식들한테도 우리 어머님 가면 어디든지 내세울 만한 사람이 돼야지. 우리 어머니 가면 감추고 싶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응? 밑에 우리 애기들한테 더 하지. 이게. 어, 할머니를 내세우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달려가고 싶은 분이 돼야지. 할머니 가니까 어, 눈치 살살 보게끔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이건 그렇게 되면 이것이 어떤 사람이 되면 제일 멋진 사람이 되냐? 사회에 인기가 있는 할머니, 응? 사회가 인기가 있는 분. 이래 되면 우리 아이들한테도 멋쟁이가 됩니다. 어. 근데 사회에 인기가 없어. 그럼 멋쟁이가 안 돼. 어. 이렇게. 그래서 뇌를 갖추어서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어. 우리는 어, 나이가 지금 육십이 되니까 과거에는 이렇게 육십 갑자로 살 때는 육십의 환갑의 잔치를 해주는 것이 육십 대도 안 죽었다고 잔치해주는 거예요. 어, 그게 육십 갑자일 때 육십 대도 안 죽었으니까 살아남았다고 잔치해주는 겁니다. 어, 이제 앞으로 우리 홍익 인간들, 어, 우리 질문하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백 세 인생을 사는데 백 살을 살고도 아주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 지금 요럴 때 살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러게 지금은 우리는 백 세 인생이고 과거에는 육십 인생인데 육십을 살아도 많이 살았다라고 할 때, 이게 오십 대면 인생 다 살았어. 어, 육십까지 살면은 죽을 때가 됐는데 안 죽었다고 잔치해 주는 것이었어요. 어, 이제 잔치 받으려고 들지를 마. 어, 환갑 잔치해 주려고 그러면 아이고 야야야야야 말아라 이거예요. 어, 내가 한탕 낼게 야야 아 이러고 요렇게 해야지. 환갑 잔치 받으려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내가 우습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응? 환갑에 내가 육십이 넘으면 이제 나는 어른이 됐으니까 어른으로서의 행세를 해야 된단 말이죠. 어, 지금 뭐 손자, 뭐 손녀, 뭐 이런 요런 데 캐캐 먹으면 안 돼요. 어, 어, 우리 아이들이 또 아이를 낳아가지고 키우니 보기도 좋고 나는 내 할 일을 지금 하고 있어야 우리 자식들한테 도움이 되는. 어, 그렇게 지금 가닥을 잡아가야 돼. 이해되죠? 아, 예.